지금 십오, 십오, 십오를 띄었잖아요. 이게 이백만 원이 아니라 뼈대만 이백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뼈대만. 그러면 십오, 십오, 십오 띄었으니까 가격이 더 올랐을 수도 있겠죠. 오늘 보여드릴 캐릭 리뷰는 태풍님의 모자이크씬 리뷰인데요. 자, 모자이크씬이란 이 점 육 패치에 신규로 등장한 룬워드 모자이크를 활용한 세팅으로 현존 가장 딜이 세다는 바로 그 무지막지한 세팅입니다. 특히 오늘 세팅은 현존 뼈대 중에 가장 고가인 삼삼삼 지존 뼈대와 우주급 템들로 도배한 극한의 엔디 세팅으로 이 세팅이 바로 세계 최강이라고 말씀드릴 정도의 후덜덜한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템들을 착용하고 어떤 사냥 속도를 보여줄지 함께 빠지자잉! 무기는 쌍 모자이크를 착용해 주었는데요. 꼭 쌍으로 껴야지 합산 백 퍼센트가 되니까 백, 어, 쌍 착용은 필수인데, 바로 이 뼈대가 삼삼삼 지존 뼈대라고 하는 최근 거래가 이백만 원에 거래가 된 뼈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텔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페럴클러인데 요거보다는 한 단계 아래 단계로 육 자리에 거래가 되는 그런 거래, 어, 뼈대죠. 그리고 갑바는 수술을 껴줘서 기동성 스킬에 스탯까지 한 방에 올려주셨는데 현재 고딕 갑바를 껴줘서 암살자의 가장 이쁜 빨간 바지 룩을 완성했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뚜껑은 유닉 다뎀을 껴줘서 번개 딜을 추가를 해주셨고, 소켓은 번개 주얼로 번개 극딜을 완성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유닉 다뎀도 수치 일도 안 빠지는 유닉 다뎀을 착용해주셔서 오늘자 기준 거래가 약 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된 뚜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벨트는 스웩을 껴주어서 스킬과 마나통을 올려주셨고, 부츠는 빈감 레지 부츠로 칠흑서리링 대체와 파기참으로 낮아진 저항력을 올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끼신 빈감 부츠 옵션은 삼십 달려 타격 회복 십, 삼십오 냉기 삼십구 번개, 삼십칠 독정력 빈감으로 풀옵션에 번개 정력 일밖에 안 빠진 엔드급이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장갑은 패케와 화염 추가들을 위해서 마수장을 착용해주셨고, 암유는 광패 원래 암율로 백이 패케 충족, 그리고 레지를 높여주셨는데 현재 극마나 암유를 착용해주셨어요. 자, 이게 바로 혼돈 피케이 잡신의 엔드 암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지는 쌍으로 패케 레지링을 낀 주셔가지고 파기참으로 낮아진 저항력을 높여주셨고요. 그리고 왼쪽 거는 십 팩개 십민접성 삼십오 생명력, 구올레지 삼십육 번개, 삼십오 화염저항력. 그리고 오른쪽 거는 십 팩개 십구 힘, 십삼 민첩성 십일 올레지에 삼십팔 번개, 이십오 화염저항력. 요건 쌍스탯, 요거는 백피 올레지 패케링을 보시면 됩니다. 수압은 오르뜸 소집과, 어, 영혼을 껴주어서 생명력 마나통을 최대한 높여주셨고, 인베는 횃불 애니참, 그리고 번개 파기참과 무술 사십오 피참 한 장으로 기본 세팅, 그리고 작은 부적은, 어, 피올레참, 그리고 피 단일 레지, 그리고 타격 회복 오올레, 그리고 이십 피 십칠 마나참을 쫙 도배를 해가지고 밸런스를 맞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용병은 액트 투 축조 용병으로 명중률을 높여주고, 뚜껑은 정화오라가 있는 치료로 저주시간 단축, 그리고 갑옷은 흡과 레지가 높은 명구를 껴줘서 흡 세팅 완비, 그리고 무기는 선고오라가 있는 무한을 껴줘서 파기참으로 이면 제거 후에 원소딜에 힘을 실어준 세팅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무한 지존뼈대 오르뜸, 코로나 지존뼈대 오르뜸, 레코드 플레이트 지존뼈대 오르뜸, 전부 다 오르뜸을, 어, 착용해 주셨고요. 그리고 힘은, 아, 다음 스탯은 힘은 템 착용치, 민첩성도 템 착용치, 활력이 몰빵. 세부사항은 전부 다 풀 저항력을 맞춰주셨고, 공속은 이십 공속인데 폭발적인 속도를 활용을 하기 때문에 공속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패캐는 백이 패캐 십 퍼센트 충족, 피통은 사천 대, 마나통은 천백 대를 맞춰주셨고, 다음 스킬은 덫은 찍진 않고요. 그림자 단련에 먼저 가서 폭발적인 속도 한 개, 무기막기 그 전신 폭발을 먼저 찍고 무술 쪽에 찍은 다음에 마지막에 요거는 폭발적인 속도 다섯 개, 무기막기 다섯 개 이렇게 추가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술 스킬에는 불사조일격 스무 개, 호랑이일격 스무 개, 얼음칼날 스무 개, 천둥의 손톱 스무 개, 그리고 화염주먹 열네 개를 찍어두셨고요. 자, 사냥하는 방법은 사냥 전 함성 수압과 폭발적인 속도로 수압을 해준 후에 스택을 쌓고 사냥을 해줘야 되거든요. 스택 쌓는 방법은 불사조일격 두 번, 천둥의 손톱, 호랑이 일격, 얼음칼날, 화염주먹을 각기 세 번을 스택을 쌓고 용의 발톱으로 분출해 주시면 돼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중간 스택을 더 쌓는 것 같긴 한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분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웬만한 몹들은 다 한 방에 잡힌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오늘 일 인방부터 풀방까지 한번 사냥을 해볼 건데, 자, 과연 어떤 위력을 보여줄지 함께 보시죠. 자, 하나, 둘, 셋. 자, 웬만한 몹들은 한방 컷이기 때문에 그냥 때리고 그냥 가면 됩니다. 이게 상당히 좋은 이점이죠. 오히려 그래서 아이템 떨어지는 속도보다 몬스터 잡는 속도가 더 빠르다고 정평이 나 있습니다. 굉장한 거죠. 그냥 한방 컷입니다. 한 방 딱 때리면 오히려 그냥 중, 주위의 몹들도 다 나자빠지기 때문에 그냥 한 방 때리고 가면 돼요. 오히려 이렇게 클릭을 못 해가지고 이렇게 미스 나는 경우 있죠. 와, 클릭하기가 힘들 정도로 굉장히 몬스터들 그냥 녹습니다. 시원시원하죠? 너무 빨라요. 근데 문제는 이제 스택 쌓는 그런 애로점이 있는데, 스택 쌓는 것만 이게 적응이 되잖아요? 그럼 굉장한 사냥 속도를 보여줍니다. 엄청납니다, 이게. 자, 그리고 밖에 나가서 스택을 유지를 하고 와야 돼. 여기서, 여기서 그거를 해도 되긴 하거든요. 정신 폭발. 근데 그걸 안 하고 갔다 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갔다 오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일 분 이십이 초. 엄청나죠? 바로 갑니다. Let's go! 풀방도 한 방입니다. 예, 풀방도 한 방입니다. 풀방도 한 방입니다.
엄청나죠. 이게 심지어 일 인방으로 셀, 어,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몬스터들이 녹아요. 녹죠? 오히려 몬스터가 너무 빨리 또 녹아가지고 이게 클릭할 몬스터가 없을 정도입니다. 굉장합니다. 이게 바로 모자이크 씬의 위력이지요. 그래서 만약에 액트 육이 나온다 그러면은 모자이크 씬이 굉장히 초반에 힘을 많이 발휘할 것 같아요. 액트 육 기대해봅니다, 여러분들. 저는 내년을 봅니다. 여러분들은 나올 거라고 보십니까? <laughs> 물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맞죠? 일 분 오 초. 자, 지금 일 인방보다 더 빨라요, 오히려. 자, 스택 유지하고 와야겠죠? 자, 일 인방보다 지금 더 빠릅니다. 어, 지금 안 가고 있었어. 뭐야? 클릭 미스. 일 분 이십이 초 뭐야? <laughs> 잠깐만. 아니, 일 인방이랑 똑같다고? 와, 일 분 이십이 초. 아니, 일 인방이랑 똑같아. 뭐야, 이거. 야, 모자이크 씬이 이 정도예요. 소방 갑니다. 저 소방도 역시나 스택은 쌓아야 돼요. 그래서 스택을 한번. 근데 보통 이렇게 스택 쌓다가 죽기도 하거든요. 스택 쌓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 어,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스택 쌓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여기는 시간 카운트 지우고. 스택 쌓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보통 모자이크 씬 분들이 워낙에 사냥 속도가 빠르고 내가 맞기 전에 몬스터가 눕기 때문에 <clears throat> 사냥할 때는 죽을 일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다? 스택 쌓다가 죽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택 쌓을 때 정말 조심해야 된다는 거. 누가 지금 똥컨 오픈하고 있노잉? 그냥 때리고 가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템 뭐 나오는 거 한번 체크해주고. 야, 내가 봤을 때 이거 만약 확장팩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스택 요거 유지할 수 있는 뭔가 나온다. 이거 백 퍼센트다. 근데 그만큼 또 센 몬스터들이 또 나오겠죠. 그래서 기대, 저는 사실상 모자이크 씬이 확장팩 나오면 제일 기대가 돼요. 어, 초코도 나왔고 제일 기대가 됩니다. 와, 다 잡았어 벌써. 잡몹 몇 마리 빼고는 벌써 다 잡았습니다. 와, 굉장히 빠르네요. 자, 그럼 또 안 가볼 수 없는 데가 또 없죠.
빠샤. 오케이. 자, 이거는 나오는 시간까지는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발이 들어갈 때만 유지시켜주면 돼요. 밖에 나가가지고. 우리 카리스마 형 어서오세요. 멀더가 통나무 장사 하냐고요? 제가 그 통나무 장사꾼입니다. 아, 스택 잘못 쌓았어요? 그럼 갑시다. 어차피 한 방인데. 어차피 한 방입니다. 오케이. 이거 유지 안 되겠는데? 잠깐 한번, 한번 때리고 와야겠다. 아이고, 우리 또 애플이 형 어서오세요. 자, 오십오 초. 아, 그냥 나오면, 나오면 죽네, 그냥. 나오면 킬링입니다. 나오면 킬링. 내가 나오면 킬링이라 했지? 자, 둘리도 나오면 킬링. 자, 밖에 나가서 스택 유지만 해주고 오면 됩니다. 들어가는 시간이 있거든요, 여기에.
더 소지할 수 없어.
살짝 들어갈 때, 어, 어디 갔노? 어, 못 때렸다. 어, 저 있다. 어, 저 있다. 아, 씨, 저 있다. 씨, 아, 씨. 아, 몬스터다 어디 간 거야? 어, 이거 조진데? 아이씨, 스택, 스택도 잘못 쌓았다. 아이, 그냥 갑시다. 스택 잘못 쌓았어도 이렇게 빠릅니다. 예, 봤지? 스택 얼빵하게 쌓고 유지 못 시켜도 이렇게 빠르다 했지? 예, 이 정도입니다, 형님들.